여러분 안녕하세요. 개편입니다. 삼월 십일일 오후 세 시 오 분 또 한가한 시간이 왔어요. 오늘은 자영업의 후기, 편의점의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원론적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여기 보이시는 고사성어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휴식 불가. 계속 붙어 있어야 된다. 직장에서는 연차라는 게 있죠. 대략 열두 개에서 스물다섯 개, 뭐 혹은 서른 개 이 정도. 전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. 저는 지금 십구 개월째, 정확히 십구 개월 십칠 일째 한 번도 못 쉬고 있어요. 다른 분들 보면은 아무리 많이 쉬어봐야 이 주에 한 번 쉬십니다. 막상 직장 다닐 때는 주 오 일도 그렇게 빡세게 느껴졌어요. 주말이 안 와. 두 번째, 텅 빈 통장, 각종 설비 계속 고장나요. 저는 이번 달에만 형광등 세 개, 안전기 두 개, 총 팔만 원 들어갔고요. 그리고 한여름하고 한겨울에 꼭 말썽을 부립니다. 냉장고, 냉난방기, 뭐 바닥에 타일 깨지고 유리창 깨지고. 그리고 편의점은 청소기를 많이 쓰거든요. 잘 써봐야 삼 개월 갑니다. 계산할 때 보면은 꼭 바쁠 때 컴퓨터 아니면 포스 멈추죠. 삼 번, 진상천국. 각종 진상들 옵니다. 술진상, 토하고 병 깨고 다반사예요. 말 걸고 계속 안 가고 두 시간까지 계시는 분도 봤어요. 아주 미칩니다. 클레임 진상. 클레임 열 번 중에 정말로 제품에 이상이 있는 경우는 한두 번밖에 없어요. 다 자기 마음에 안 든 거야. 단순 변심. 다 뜯어놓고 그거 어떻게 환불해줘요. 결국 계속 실갱이 벌입니다. 뭐 그때그때 맞춰서 환불해줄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웬만하면 고객인데 어떻게 환불 안 해줍니까? 그리고 민원. 주변에서 가만 안 놔둡니다. 아니, 장사하는 사람이, 편의점 하는 사람이 동네 북이야. 동네 쓰레기는 전부 우리 거예요. 우리가 원인이래. 아줌마, 아줌마네 애들이 제일 많이 사 먹어요. 네 번째, 인력관리. 가족이 같이 하잖아요. 가족 경영. 거의 파탄까지 갑니다. 파탄 직전까지 가요. 대부분이 그럴 거예요. 우리는 안 그럴 것 같다고요? 그냥 서로 말을 안 하는 게 최고예요. 간단한 인사 정도만 하고 업무적인 얘기는 절대 꺼내면 안 돼. 서로. 그냥 서로 알아서 하게. 대표는 꼭 한 명이어야 돼요. 서류상이나 실무적이나.
리더가 한 명 있어야 돼요. 꼭 이거는 둘이 같이 하면 안 돼. 사국이 많으면 안 돼. 그리고 알바 물론 다 착실합니다. 안 착한 애가 어딨어요. 다 열심히 해요. 그냥 이렇게 욕심을 좀 이렇게 많이 내려놓으시면은 괜찮아요. 돈만 안 훔쳐가면 되잖아. 승범아, 은지야, 니넨 빼고 니네는 나보다 더 잘했어. 알지? 오 번 후회 막심. 타이슨이 이런 말을 했어요. 누군지 아시죠? 복싱 타이슨. 누구나 멋진 계획을 갖고 있다. 나한테 두드려 맞기 전까지는. 아니, 진짜 멋있는 말 아니에요? 이건 아무나 할 수 없는 말이에요. 해봤자 누가 들어주지도 않아. 이거는 소위 랭커들만 할 수 있는 말이에요. 이 말을 응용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